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6년차 37살 여성입니다. 저는 결혼 6년이 다 되도록 아이가 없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신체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부는 관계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다른 집은 남편들이 밤에 잠을 못 자게 할 정도라는데 제 남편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혼 초 1년 정도는 부부관계가 그럭저럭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부관계는 갈수록 뜸해졌고 결혼 3년 정도부터는 마치 갱년기라도 맞이한 부부처럼 그냥 삽니다. 서로에 대한 설렘이나 대나 기쁨 같은 것 없이 정말 말 그대로 그냥 한 집의 룸메이트처럼 살았습니다. 같은 침대에 누워 잠을 자도 남편은 제 몸 하나 건드리지 않고 그냥 자고 남편이 왔을 때 샤워를 하고 나와도 옷을 야하게 입어도 제가 투명 인간도 아닌데 쳐다도 안 보고 지나갑니다. 저는 남편한테 사랑받고 싶고 남편하고 장난도 치면서 살고 싶은데 그런 분위기와는 완전히 다르게 흘러가니 자꾸 다른 남편들하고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제 친구 남편은 아내 한번 안아보려고 온 정성을 다한다고 하대요. 둘이 맞벌이를 하고 있으니 남편 이 옆에 오면 제 친구는 피곤하다면서 남편을 은근히 발로 밀어버리는데 그러면 그 남편은 끝까지 굴하지 않고 밤에 자기 아내 한번 안아보고 싶어서 퇴근하고 와서 빨리 밥도 차리고 설거지도 하고 청소기도 싹 밀어놓고 당신 피곤하다고 할까봐 내가 열심히 했어 하면서 다리까지 주물러준답니다. 그러면 친구는 그날 밤 성운을 잊게 해준다고요. 그렇게 남편이 성운을 잊고 나면 또 남편은 아내한테 온갖 충성을 다한다고 하더군요. 그러면 제 친구는 은근히 받아주고 그렇게 두 사람의 관계는 끈끈해져 갔고 아이도 셋이나 낳았습니다. 정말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부러운 마음이 시간이 지날수록 제 마음에 파고 들어가 비수가 되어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은 썩어 들어갔지요. 처음에는 부부관계에 크게 관심을 안 보이는 남편을 보고 내 남편은 왜 저럴까? 혹시 여자가 취향이 아닌가? 혹시 양성애자인가? 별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잠자리에 관심 없는 남자는 없고 남자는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잠자리를 하고 싶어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제 남편은 그러지 않으나 처음에는 남편이 왜 그럴까 또 시작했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왜 그럴까리로 생각이 바뀌어갔습니다. 나는 왜 남편이 자고 싶어 하지 않을까? 내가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점점 남편 앞에서조차 자신 없어지고 제 자신이 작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 비참했습니다.
하루는 자존심 다 버리고 남편한테 진지하게 물어봤습니다. 왜 잠자리를 안 하냐고, 내가 매력이 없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은 자기는 여자하고 잠자리하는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여자들하고 바람피는 모습 보고 자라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지긋지긋하다고요. 자기가 여자하고 그 짓을 하고 있으면 자기가 괜히 짐승이 된 것처럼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가 새 여자를 데리고 집에 올 때마다 자기 눈에 아버지가 짐승처럼 보였다고 하더군요. 새 여자를 데리고 올 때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시아버지가 여자를 여러 번 데리고 왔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 친엄마 빼고 새 엄마가 지금까지 4번이나 바뀌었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소리 듣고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시어머니가 남편의 친엄마가 아니라 새 엄마인 줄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새 엄마인 줄은 몰랐지요. 당연히 남편의 친엄마인 본처와 헤어지고 재혼한 걸로만 알고 있었지요. 그런데 제가 아는 시어머니, 남편의 네 번째 새 엄마라는 소리를 듣고 하는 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물었지요. 그럼 시아버지가 재혼을 4번이나 한 거냐 했더니 그렇다고 하더군요. 남편의 친엄마와 헤어지고 처음에 만난 여자는 시아버지하고 같은 직물 공장에서 일하던 14살 어린 여자였는데 시아버지하고 바람이 나서 둘이 따로 살림을 차렸고, 두 번째 새엄마는 술집에서 일하는 노개였는데 시아버지보다 5살이나 많은 그 여자가 시아버지를 있는 대로 구워 삶아서 공장에서 만난 그 여자를 쫓아버리고 자기가 자리를 꿰찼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세 번째 만난 여자는 아버지 동네에 같이 살던 과부였는데 평소 시아버지가 그 여자한테 침을 흘리고 다니던 차에 그 여자 남편이 죽는 바람에 술집 여자랑 헤어지고 이 여자랑 살림을 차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시어머니는 남편의 할머니, 즉 시아버지의 엄마를 간병하러 온 여자였는데 당시 같이 살던 여자는 남편의 할머니가 치매에 걸리게 되자 고생을 바가지로 할 것 같아 도망가 버렸고 그 후 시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간병인을 들이게 되었는데 그 여자를 시아버지가 어찌어찌 꼬드겨서 어머니를 간병하게 하고 같이 살림을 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얘기를 듣는 동안 저는 정말 놀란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시아버지의 과거가 그렇게 화려한 줄 몰랐지요. 그런 얘기를 결혼 전에 들었다면 저 그 결혼 다시 생각해 봤을 겁니다. 시아버지가 한 번 재혼한 것과 4번 재혼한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으니까요. 저는 남편한테 결혼 전에 그 말을 왜 하지 않았냐 물으니 물어본 적 있냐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게 뭐 자랑이라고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니냐고 했습니다. 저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아무리 지나간 일이고 말해서 좋을 게 없다고 해도 이건 말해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왠지 속아서 결혼했다는 생각이 떠나질 않았지만 지금에 와서 어쩌겠나 싶었지요. 새어머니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지만 그 얘기를 듣고 나니 남편의 이상한 행동이 어느 정도 조금 이해가 되긴 했습니다. 어릴 때 부모가 관계하는 모습을 보면 그 충격이 오래 간다고 하던데 어쩌면 남편은 그 모습을 본 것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부부관계가 별로 좋지 않은 기억으로 자리 잡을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저는 남편을 너무나 정상적인 사람으로 봤던 겁니다. 남편은 시아버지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은 사람이었고 시아버지의 인간 쓰레기 같은 가족력을 그대로 물려받았더군요. 워낙 철저하게 숨기고 본인은 여자와 관계하는 것을 너무나 싫어해서 한데서 저는 그런 줄로만 알았지. 온갖 쓰레기 짓을 다 하고 다니는 남자였습니다. 오죽하면 결혼 6년 동안 전혀 모르고 살았습니다. 시아버지가 바람 피우는 걸 보아와서 그런지 남편은 그것을 숨기고 감추는 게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제 자신을 자책하고 그 사람을 가여워봤던 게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결혼하고서부터 계속 이어진 더러운 짓이 언제까지고 감추어질 수는 없는 일이었지요. 남편은 중견기업에서 근무 중이며 4주 3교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 8시부터 4시까지 근무하고 하루 쉬고 오후 4시부터 자정까지 근무하고 하루 쉬고 자정부터 아침 8시까지 근무하고 이틀 쉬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같은 방에서 잘 때도 있지만 늦게 들어오는 날에는 남편은 다른 방에 가서 잘 때도 많습니다. 저도 일을 하고 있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해야 하니 저를 배려해서 다른 방에 가서 잔다고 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한 방에서 같이 잤으면 좋겠다고 여러 번 얘기했지만 알겠다고 말만 하고 자다 일어나 보면 남편은 다른 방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왠지 모르게 외롭고 우울했지만 왜 내 옆에서 안 자냐고 마냥 했을 수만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독감이 지독하게 걸려서 열이 끓어오르고 회사도 못 가게 되었지요. 며칠 동안 밥만 겨우 챙겨 먹을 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독감에서 나왔을 때 남편이 입을 옷이 없다면서 도대체 빨래를 언제 한 거냐고 툴툴거리더군요. 속옷도 갈아입을 게 없다고요. 그러고 보니 빨래를 거의 일주일째 못 돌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만 그냥 나 가라고 내가 이제 좀 나아졌으며 빨래도 돌리고 하겠다고 했지요. 그날 빨래를 돌리고 빨래를 하나씩 널고 있는데 남편 속옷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겁니다. 아무리 빨래가 밀렸다고 해도 이건 속옷을 적어도 하루에 한 개씩 이상 갈아입은 듯 했습니다.
회사에서 속옷을 갈아입을 일이 없을 텐데요. 평소에는 이틀에 한 번씩은 빨래를 돌리고 제 옷도 섞여 있으니 크게 눈치를 못했는데 거의 남편 옷만 있는데 다 속옷이 수두룩하니 나오니 이상하더군요. 왜 이렇게 속옷을 많이 갈아입을까 싶었지요. 저는 그 다음부터 남편을 좀 일심이 보게 되더군요. 남편은 집에 들어오면 그 시각이 오밤중이건 아침이건 예의 없이 샤워부터 하고 옷은 세탁기에 넣었습니다. 남편 속옷을 살펴보니 앞부분에 뭔가 말라붙어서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모든 속옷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세 개 중에 한 개 정도 뭔가 묻어서 딱딱한 게 굳어 있더군요. 소변은 아무리 말라도 이렇게 딱딱하게 굳지는 않으니까요. 잠자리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는다는 남편이 속옷 3개에 하나꼴로 속옷을 더럽혀오는 것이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제가 남자의 신체 구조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남편은 적어도 2에서 3일에 한 번씩은 뭔가의 흥분을 느낀다는 얘기였습니다. 저는 느낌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분명 뭔가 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남편에게 말해봐야 피곤하니 그만해라, 또 시작이다. 제발 나 좀 가만히 놔둬라 할게 뻔했습니다. 제가 진지하게 얘기 좀 하려고 하면 남편은 늘 그랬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이어지지 않고 그 대화는 항상 답답하게 아무 말도 듣지 못하고 끝이 나거나 제가 얘기를 계속 이어가려고 하면 싸움이 되어 끝이 났지요. 저렇게 얘기를 피하는 이유, 저와 잠자리를 하지 않는 이유, 그리고 속옷이 더럽혀져 오는 이유 모두 같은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뒤늦게서 들더군요. 틈틈이 남편의 가방, 외투, 그리고 차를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6년 전입니다. 가방과 외투에서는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고 남편의 차 운전석 아래에서 작은 손가방을 하나 발견했는데 그 손가방 안에서 먹는 약과 큐브 연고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비아그라였고 그나는 뭔지 몰라서 인터넷으로 찾아봤습니다. 그것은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 것이었는데 설명서를 읽어보니 한마디로 바르는 비아그라더군요. 뒤통수를 세게 맞은 듯 정신이 혼미하고 온몸에 맥이 탁 풀렸습니다. 내 앞에서는 매일 피곤하고 관계하는 것을 안 좋아하고 그런 게 밝혀지면 자신이 짐승 같다고 한 사람이 먹고 바르면서 도대체 어디서 무슨 짓을 하고 다녔던 건지, 지금까지 내가 봐온 사람은 누군지, 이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몽 한 가지 생각으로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았습니다. 저는 남편이 낮근무를 하고 들어온 나른근이 다가가 봤습니다. 남편의 반응은 똑같았습니다. 피곤하다. 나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정말 그 입을 막아버리고 싶었습니다. 피곤하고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먹고 바르고 뭐 했을까요?
미친 인간 쓰레기, 저도 모르게 욕이 절로 나왔습니다. 미친 인간 먹고 바르면서 뭐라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더군요. 더러운 짓을 하고 다녔다면 분명 어딘가에 그 증거가 있을 거라 생각했죠. 저렇게 지 마음을 숨기 자기가 한 더러운 짓도 분명 어디 꽁꽁 숨겨뒀을 겁니다. 저는 서두르지 않고 하나씩 남편의 모든 것을 뒤졌습니다. 남편의 휴대폰은 열 수 없었고 남편의 컴퓨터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C드라이브에 폴더를 몇 날 며칠 동안 하나하나 다 열어봤습니다. 그 중에 업무 보고라는 폴더가 있었는데 그 폴더에는 남편의 오랜 일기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일기는 다름 아닌 남편이 더러운 업소를 드나들면서 그곳에 대한 기록과 자신의 느낌을 적어놓은 것인데 결혼하기 전부터 쓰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그 일기가 얼마나 적나라하고 생생하게 기록해두었는지 가보지 않아도 그곳의 분위기가 그대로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일명 업소 출입 일기였단 거죠. 남편이 그렇게 쓴 업소 출입 일기는 키스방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쇼방, 유리방, 안마방, 허그방, 귀청소방, 심지어 인형방도 갔더군요. 한글 문서 한 페이지에 하루의 일기가 적혀 있었고 지금까지 쓴 업소 일기는 152페이지였습니다. 그날 아가씨와 사진 찍는 것이 가능했던 날에는 사진도 함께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엄청나더군요. 그간 남편이 왜 집에서 부부 관계를 하지 않았는지, 왜 그렇게 집에만 들어오면 피곤했는지 모든 이유들을 알겠더군요. 남편은 결혼 전부터 계속 꾸준히 업소를 다녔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유흥업소를 탐방해보겠다는 생각인 듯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사람인 줄도 모르고 마음을 주고 정성을 들이고 혼자 상처받고 했던 시간들이 너무나 아깝고 억울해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남편은 비정상적인 관계를 추구하는 업소 중독자였습니다. 내 남편이 내가 애를 태우고 사랑을 갈구했던 사람이 이런 사람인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 남자는 저한테만 의욕이 없었지. 직장도 번듯했고 사람들하고 관계도 나쁘지 않았으며 저와 결혼하기 전에 부모님께 대하는 예절이며 저에 대한 매너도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폭력적이지도 않았고 말을 거칠게 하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밤의 부부관계만 잘 진행되었다면 저는 너무나 괜찮은 남자와 결혼했다고 생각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상한 사람이었다니 정말 끔찍했고 한시도 저는 이 사람과 한 집에 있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다행이고 감사한 건 우리 사이에 아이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아이가 있었다면 시아버지와 남편에 이어 아이까지 어떻게 변했을까 생각만 해도 심장이 벌렁거렸습니다. 남편에게 크게 있지도 않은 점까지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저는 남편이 오기 전에 컴퓨터에 있는 업소 일기를 다 제 메일로 옮겼고 그 집에 있는 저의 모든 짐을 챙겨서 친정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혼하자는 문자 한마디만 남기고 남편과 연락될 수 있는 모든 것을 차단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자료를 인쇄해서 시댁에 한 부, 남편의 누나 집에 한 부를 보냈고 그리고 남편 앞으로 남편의 회사 주소를 적어 한 부를 보냈습니다. 제가 보낸 우편물이 도착하고 다음날 남편은 제가 있는 친정으로 찾아왔더군요. 얘기 좀 하자고 했습니다. 부모님은 얘기할 것도 없다며 이대로 둘이 갈라서라고 이런 사람 1분 1초라도 더 만날 필요 없다고 하셨지요. 저는 그래도 마지막으로 얘기는 해야겠다 싶어서 그 사람을 데리고 따로 나왔습니다. 친정 근처 공원에서 만났는데 그 남자는 자기가 미안하다, 잘못했다고 하더군요. 앞으로 업소를 끊고 잘 살아보겠다고요. 바보 천치가 아니고서야 그 말을 누가 믿나요? 그 말은 못 들은 걸로 무시하고 제가 물었습니다. 나랑 결혼은 왜 했어? 진심 궁금해서 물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뭐라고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더군요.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나랑 결혼 왜 했어? 내가 보니 딱히 나를 좋아한 것 같지도 않고 어차피 성적인 욕구도 밖에서 풀고 들어오고 결혼 같은 게 해봐야 옆에서 걸리적거리기만 할 텐데 나랑 못하러 결혼했냐고 물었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는 정말 저를 뒷목 잡게 했습니다. 결혼 안 하고 있으면 이상해 보일까봐라고 하더군요. 정말 저 순간 빡 돌아서 인간 저 세상으로 보내고 싶었지만 차마 그렇게 하지는 못하며 저는 벗고 있던 운동화를 집어들었습니다. 나 지금 너랑 결혼해서 6년간 살면서 내가 부족했나, 내가 잘못했나, 내가 매력이 없어서 그러나 나는 왜 사랑받지 못할까? 하루도 마음 편한 날 없었어. 잠자리를 하면 하루는 하는 대로 잠자리를 못하는 날은 못하는 대로 내가 초라하고 작아 보였어. 그런데 너는 지금까지 업소를 다니면서 멀쩡한 나를 이상하게 만들고 있었어. 그렇게 결국 그놈과는 이혼 소송을 걸었고 더러운 생활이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아직 제 나이 30대이고 다른 좋은 남자 만날 기회도 많을 테니 언젠가 저에게 딱 어울리는 성실한 남자 만나길 바라며 좋은 인연 기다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